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신나게 찬양할까요? 고고고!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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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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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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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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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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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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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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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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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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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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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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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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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뚝딱뚝딱 지어요. 무너진 성벽을 지어요. 여기저기 살펴요. 부끄러운 데 살펴요. 영차 영차 세워요. 무너진 신앙을 세워요. 아멘 아멘 지켜요. 순종하며 지켜요. 뚝딱뚝딱 지어요. 무너진 성벽을 지어요. 여기저기 살펴요. 부끄러운 데 살펴요. 영차 영차 세워요. 무너진 신앙을 세워요. 아멘 아멘 지켜요. 순종하며 지켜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만 믿었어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 1장 8절. 핑글이가 테레비를 보고 있어요. 하하하, 재밌다. 하하, 너무 재밌어. 핑글이는 텔레비전 보는 걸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핑글이가 텔레비전을 계속 보면 어떻게 될까요? 아우, 맛있어. 더 먹고 싶어. 쪽쪽이가 아이스크림이 맛있다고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핑글이는 눈이 나빠질 거예요. 그리고 어지러울 거예요. 쪽쪽이는 배탈이 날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도 꾹 참은 친구가 있어요. 누굴까요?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슉! 여기 커다란 상이 있어요. 제일 좋은 고기, 제일 맛있는 음식으로 이렇게 상을 차렸어요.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똑딱똑딱 우상을 만들고 꾸벅꾸벅 절을 해요. 맛있는 음식을 우상 앞에 차려놨어요. 이 음식은 우상을 위해 만든 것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싫어하세요. 왕이 신하에게 말했어요. 여기 있는 맛있는 고기와 포도주를 아이들에게 가져다 주어라. 예, 알겠습니다. 예, 영차, 영차. 신하가 맛있는 음식을 가져왔어요. 여러분, 왕께서 음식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맛있는 음식을 먹지 않기로 마음 먹었어요. 다니엘이 신하에게 말했어요. 저는 왕이 주신 음식을 먹지 않겠어요. 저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그러자 신하가 걱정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이것은 왕께서 주신 좋은 고기와 포도주입니다. 왕께서 주신 이 음식을 먹지 않아서 건강이 나빠지면 제가 혼날 거예요. 다니엘이 말했어요. 그러면 먼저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만일 10일 이후에 저희 건강이 나빠지면 그땐 왕께서 주신 음식을 먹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음식을 먹지 않았어요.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10일! 10일이 지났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와, 다니엘과 세 친구예요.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더욱 건강해졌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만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은 안 돼요! 라고 말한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해주셨어요. 더욱더 건강하게 지켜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하나님을 잘 믿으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친구들과 함께 다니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에 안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세광교회 유아부 친구들 아름답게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도 건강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만 할 수 있게 우리를 만들어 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입니다. 우리 첫 번째 광고는 예배 인증 해주세요. 집에서도 예배를 잘 드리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우리 부모님들께서 예쁜 사진에 담아서 우리 밴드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잘 선정해서 아이들에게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추석 기간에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추석 때에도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죠. 기도, 아침, 점심, 저녁 먹을 때마다 식사 기도, 그리고 자기 전에 우리 아이들 기도할 수 있는 훈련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이번 주도 잘 보내주시고 돌아오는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